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알테오젠 현재 시간 한 시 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오늘 또 다시 한번 신고가를 터치를 했죠. 자, 하지만 아직까지 강한 슈팅이 나오진 않았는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다. 지금 이 수급 창구의 움직임들. 지금 오늘도 보시면은 현재 이 골드만삭스는 빠져 있어요. 그죠? 하지만 지금 이 제이피모건, 메리츠 나란히 지금 순매수 창구에서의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고, 거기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신한 창구에서 대량의 매수의 움직임들 우리가 좀 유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항상 급등전 이 고점의 물량 소화 구간들을 길게 끌어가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이 기다림이라는 기간 조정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물량을 계속 받아가는 주요 수급들의 이 공통적인 패턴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제였죠. 네, 바뀌었다. 뭐가 바뀌었다? 지금 이 수급의 움직임들이 바뀌기 시작을 했다. 어제 방송 못 보신 분들은 무슨 소리 하는 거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일단 제가 어제 방송 드렸던 내용 잠깐만 체크하고 가시면은요. 자, 보시면은 구월 이일 방송 드렸던 내용입니다. 어제죠. 네, 중요한 내용만 잠깐 체크하겠습니다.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자, 절대로 매도하시는 분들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 알테오젠의 흐름은 우리가 좀 구간 구간으로 끊어서 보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과거의 움직임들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 이 구간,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 구간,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 구간, 그죠? 항상 이런 급등 전에, 이 급등 전에는 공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이 패턴들이 나오고 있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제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은 이 급등전 패턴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른 종목들의 급등전 패턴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확인들을 해 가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다시 이 패턴들이 완성이 돼가고 있다. 그리고 이 패턴도 중요하지만 결국 지금 이 차트를 끌어올리는, 이 차트를 끌어올리는 이 부분들은 누가 한다? 바로 이 주요 수급의 움직임이죠. 자, 오늘 드디어 다시 거래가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늘 이 전체적인 거래량, 자, 전체적인 거래량은 줄었어요. 그죠? 하지만 지금 이 수급 창구에서 움직임들을 보시면 지금 과거에도 이런 중요한 변동성들이 발생되는 구간에서는 항상 어떤 전조 증상이 따라왔었습니까? 바로 이 차트를 그려가고 있는 이 주체 수급들, 대량의 매수나 매도 혹은 갑작스러운 거래량의 증가들이 발생을 한다라고 거의 제가 매번 방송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 이 실시간 수급에서도 보시면은 현재 이 알테오젠의 차트를 그려오고 있는 주요 수급들, 바로 얘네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골드만, 제이피모건. 자, 지금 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어때요? 자, 오늘 둘 다 뭐 하고 있어요? 둘 다 순매수에서 강한 매수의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골드만 같은 경우에는 매도 물량 빵입니다. 빵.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 거래량들 보시면은, 자, 이때 언제였습니까? 약 유월 이십일 정도. 여기 이 구간이었죠. 바닥을 잡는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엄청난 물량들을 가져갔고, 자, 그 뒤로 잠잠하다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평균 거래 대비 이백 퍼센트가 넘는 거래량의 증가가 오늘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쵸. 이 주요 수급들이 기다리면서 이제 받아먹는 게 아니라, 자, 거래가 갑자기 증가를 하면서 이 매수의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다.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 평균 거래량보다도 작은 거래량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었지만, 하지만 이 실시간 수급 창구의 움직임들을 우리가 파악을 해간다면은 특히나 이 주요 수급들이 강하게 움직일 때 매수나 매도의 움직임들 혹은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를 시작하면서 지금 이러한 변동성의 구간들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변동성들이 발생하기 전에 이 전조 증상으로 우리가 대응을 준비를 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이러한 변동성이 다시 또 발생을 한다는 거는 결국 이번 이벤트 일정들을 앞두고 발생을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자, 이번 구월 학회 일정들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계 폐암학회부터 시작을 해서 구월 칠일부터 시작이 되죠. 그리고 계속해서 뒤로 이어지는 일정들, 현재 이 구월 바이오 섹터에 가장 큰 기대감을 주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알테오젠에겐 뭐가 있죠? 지금 이 신약 후보 물질의 에프디에이 승인이 예정되어 있고, 또 이번 이 산도즈와의 신규 계약들, 그리고 연초부터 기대를 모아왔었던 지금 이 에이디씨 치료제의 에스씨제형 개발 가능성이 임박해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다음 주 십삼 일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기다려왔던 거죠. 이 키트루다 에스씨제형의 임상 삼 상 결과 발표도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또 이 산도즈의 계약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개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상당히 다품목의 계약이 체결이 되면서 사실상 거의 알테오젠과 전속 계약을 맺은 게 아닌가 보고 있는데, 지금 예상 제품들이 이 존슨앤존슨의 혈액암 치료제가 산도즈와 시밀러로 개발될 것으로 보이고, 이 제품이 현재 피어사 시장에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조 원의 가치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수적으로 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약가 인하로 인한 삼십 퍼센트, 지금 이 점유율만 가정을 해도 산도즈에 약 삼십삼조 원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로열티를 가져가는 알테오젠은 이 가치만 해도 상당히 큰 부분이죠. 지금 여기에 할로자임의 멀티를 적용해주면 스물네 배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산도즈 계약 하나만으로도 자, 십조의 가치를 가지는 거기 때문에, 특히나 최근 이 바이오 섹터의 강세가 이어지지만 그 안에서도 큰 트리거가 없는 종목들이 같이 올라가는 부분들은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내가 설령 이 고점에서 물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알테오젠처럼 근거가 있는 기업들은 결국 이 고점이 다시 저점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알테오젠을 바로 매수하셔라, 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네, 우리가 그래도 이왕이면 매수는 저점에서 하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또 이 알테오젠이 큰 우상향 흐름들을 앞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가더라도 지금 이런 변동성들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발생을 해갈 거기 때문에, 어제 유진증권에서는 지금 이 사십만 원의 목표가 상향 리포트까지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최종 목표가가 아니죠. 네, 이번에 이 돌파 시도가 나온다면은 일 차적으로 목표가로 잡아가셔야 되는 부분이 될 거고, 자, 그 이후로 이런 급등 이후에 나오는 변동성들, 우리가 과거의 흐름에서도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은 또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여기에서 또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 구간들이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또 알테오젠 특유의 이 긴 고점에서의 물량 소화 기간들, 이런 패턴들도 반복적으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이 주식 투자라는 게 우리가 매일 사고 팔 필요는 없는 거죠. 네, 결국 이 주요 수급들의 강하게 움직이는 구간들, 여기에서 이런 큰 변동성들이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들만 잘 살려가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주식 투자입니다. 특히나 이런 중요한 변동성의 구간에서는 우리가 지금 이 실시간 수급 창구에서 주요 수급들의 강한 매수의 움직임, 그리고 강한 매도의 움직임들, 혹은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증가하는 움직임들, 이런 부분들이 항상 그 이전에 전조 증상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런 기회들을 잡아간다라면은 우리가 빠르면은 십 분 안에도, 늦어도 하루가 지나면은 우리가 매수를 하고 계좌가 양전으로 수익률이 계속해서 늘어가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이런 맥점을 잡아갈 수가 있는 부분이고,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런 고점에서의 수급의 변화의 움직임들, 이러한 수급의 변화들이 이 실시간 수급 창구에서 우리가 파악을 해갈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죠? 자, 지금 이런 축제의 구간, 이런 축제의 구간들을 우리가 즐기는 건 좋지만, 자, 이 축제가 영원하진 않기 때문에 과거의 흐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이런 변동성이 발생할 조짐들이 보인다면은 지금 이 축제의 구간을 즐기더라도 굳이 이런 구간들까지 겪어가면서 이런 곳에서 잔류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다. 우리는 투자자지 대주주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바쁘신 분들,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잘하는데 매도는 잘 못해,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네, 지금 이 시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시간이. 자, 이 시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게 업이다 보니까 어차피 계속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을 해나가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드리는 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매일 아침마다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기회의 구간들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바쁘신 분들, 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자, 알테 준비입니다. 알테 준비라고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 올려놨으니까 네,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매 신호 문자로 발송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라이브에서는 어떻게 대응들을 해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네, 우리가 매일 사고 파는 게 아니죠. 이 중요한 변동성의 구간들만 찾아가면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이 라인이었죠. 네, 이 라인 이하에서는 자신있게 매수를 들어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기회의 구간들 팔월 칠일까지도 잡아드렸었는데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지금 이 구간을 벗어나면서 마지막으로 제가 또 맥점들 잡아드렸던 게 이 상단 부근에 달라붙는 움직임이 나올 때 팔월 이십삼일이었는데 이때의 라이브 방송 잠깐 보시면은요. 자, 알테오젠 이제 매수 못하신 분들은 좀 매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물량 소화가 이루어지는 모습들 우리가 어제 흐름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고, 자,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이렇게 돌아나가면 어떻게 된다? 자, 고점에서 저점이 높아지는 쌍바닥이 연출이 되면서 본격적인 다시 한번 반등이 시작이 되는 구간이다. 일단 최근 이 주요 수급들의 거래량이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연일 매수하고 있는 모습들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지금 현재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빅컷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가면서 지금 전반적인 업종에서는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캔들들을 잘 보시면, 자, 아래 꼬리가 달려있는 캔들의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건데, 자, 이 부분은 하락에는 제한적인 부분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잭슨홀 미팅 이십사 일 내일까지죠. 네, 진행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또 주말입니다. 네, 이 잭슨홀 미팅 끝나면은 시장 다시 한번 불확실성이라는 이 불안이 사라지면서 갭상승으로 출발할 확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우리 국내 시장도 강한 상승 흐름으로 출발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오늘 지금 알테오젠 어제 종가가 이십팔만 구천 원이었어요. 그죠? 네, 오늘 이거보단 무조건 낮게 출발할 텐데 일단 예상 가격은 이십팔만 육천 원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우리는 가격으로 주문하는 게 아니죠. 아침에는 자, 시장가 지금 여덟 시 오십팔 분 지나가고 있는데, 자, 시장가로 지금 주문 걸어 두시면은 장 시작하면 바로 매수 될 겁니다. 시초가로. 자, 매수 못 하신 분들은 지금 기회 잡아 두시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음봉 나올 때 매수하셔도 관계없어요. 예, 제가 기준은 시초가로 잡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반드시 포트에 좀 알테오젠 매수 못하신 분들은, 추가 매수도 못하신 분들 오늘은 무조건, 오늘은 반드시 포트에 편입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쵸. 제가 이렇게 몇 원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중요한 맥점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맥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기 바라고요. 혹시라도 지금 이 구독은 해두셨는데 아직까지 안 오신 분들, 자, 이번 주부터는 변동성들이 상당히 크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 발생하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들을 해두시고, 자, 알테 준비입니다. 네, 알테 준비라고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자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제가 방송 드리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시장에 대한 흐름들 전체적으로 확인해 가시면서 매매 대응을 해 가실 수가 있으실 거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 하단에 링크도 같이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초대 링크 통해서 구독자방으로 많이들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기 바라고요. 일단 장 마감까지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네, 특이사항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 갈 거고, 특이사항 발생되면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장중 방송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